안녕하세요. 모파랑 이십육 기 김동인입니다. 지난 유월 저와 함께 한국과 페루의 문화유산 개발협력 엠오유에 대해서 살펴봤었는데 모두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모파랑이 직접 간다. 제가 이십 시간 정도를 날아서 이렇게 페루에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페루의 수도 리마에 있고요. 이 리마에서 페루 내의 개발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는 KOICA 페루 사무소에 가서 함께 사업에 대해서 만나보시죠. 해안가를 지나 초등학교의 멋진 벽화를 지나 자연과 어우러진 시내를 열심히 걸으니 어느덧 KOICA 페루 사무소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강모근 KOICA 페루 사무소 부소장님과 박금영 코디네이터님께 직접 문화유산 개발협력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먼저 페루의 문화유산 개발협력 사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페루는 오랫동안 부처별로 흩어진 기록과 종이에 의존해 문화유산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코이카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 국가문화유산 통합등록 및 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문화유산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며 현지 전문가를 교육하고 기자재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장비 지원을 넘어 인력 양성과 제도적 기반까지 함께 마련하는 종합적인 협력이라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를 통해 페루는 문화유산 보존 역량을 강화하고 관광 발전에도 도움이 되며 한국은 문화외교 성과를 쌓고 국제사회에서 신뢰를 높일 수 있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부소장님의 인터뷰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개발협력 실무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역량이 무엇인지 여쭤봤는데요. 부소장님께서는 수원국의 필요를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을 가장 먼저 꼽으셨습니다. 새로운 사업을 추진할 때마다 이 사업이 정말 수원국에 도움이 될지 고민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하셨고, 또 현장에서 다루는 분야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 분야를 이해하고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이어서 앞으로 한국과 페루가 협력을 강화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국은 단기간에 경제 성장을 이룬 경험이 있는 만큼 그 경험을 잘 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아이티 분야의 강점을 토대로 전자정부와 스마트 시티 같은 영역에서 지속적인 협력이 가능하다고 보셨습니다. 더 나아가 페루의 산업 발전 단계와 지리적 특성을 고려했을 때 조선 산업 또한 새로운 협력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덧붙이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발 협력 분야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도 조언을 주셨습니다.
대학생 시절에는 해외 봉사, 교환학생, 인턴십 같은 현장 경험을 다양하게 쌓는 것이 큰 도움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또 좋은 멘토를 만나 그들의 경험에서 배우는 것도 값진 자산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실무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언어 역량이기에 영어와 제이 외국어를 꾸준히 준비하면 좋겠다는 말씀도 남겨주셨습니다. 이렇게 현장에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들으며 페루와 한국의 문화유산 개발 협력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직접 페루의 문화유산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페루 쿠스코입니다. 이른 새벽에 숙소를 나와 문화유산으로 이동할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약 두 시간 정도 열심히 달려 도착한 오얀따이 땀보라는 지역에서 다시 기차로 환승해 아구아스 깔리엔테스라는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안내해주시는 분을 따라 열심히 걷고 즐겁게 공연과 바깥을 구경하다 보면 어느덧 아구아스 깔리엔테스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문화유산으로 가는 티켓을 살 수 있는 번호표를 받기 위해 기다렸습니다. 하루에 천 명까지 입장이 가능한데 저는 구백사십팔 번으로 운이 좋았습니다. 저녁에 내일 입장할 티켓까지 무사히 구매하고 익숙한 한국의 맛을 발견했습니다. 마을의 중간을 관통하는 기차를 구경하고 중앙광장까지. 문화유산으로 가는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높은 지대에 위치한 문화유산을 보러 가기 위해 버스를 타고 이동합니다. 이십 분을 달려 드디어 입장했습니다. 다시 도보로 삼십 분 정도 열심히 올라 드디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마추픽추에 도착했습니다. 안데스 산맥 깊은 곳에 자리한 이곳은 오랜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장엄한 모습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곳곳에 남아있는 석조 건축물과 정교한 터전은 잉카 문명의 지혜를 보여주고 가파른 계단과 복잡한 동선 속에서도 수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고 있다는 사실에서 문화유산 보존의 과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하게 됐습니다. 이 돌 위에 코카잎이나 동전을 올려두면 행운이 온다고 해설사께서 말씀해 주셔서 저도 살포시 동전을 두고 왔습니다. 이제 아쉽지만 마추픽추를 떠납니다. 반나절이 채 안 되는 짧은 시간 동안 머물렀지만 마추픽추에서 본 자연과 불가사의의 놀라움은 정말 잊지 못할 경관이었습니다. 제가 간 날도 관리자분들께서 현장 보존을 위해서 돌도 다듬고 청소를 하며 힘쓰고 계셨습니다. 이번 KOICA 페루사무소에서의 만남과 제가 직접 본 마추픽추 현장은 문화유산 보존이 단순히 한 나라의 과제가 아니라 국제적인 협력 속에서 지켜나가야 할 가치라는 사실을 다시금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저의 여정은 이렇게 마무리되지만 한국과 페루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 협력의 길은 계속 이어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파랑 이십육 기 김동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